자, 5번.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예요. 가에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4승분의 3차 0이죠. 그래서 f1이 0. 그다음 어떤 양수 a에 대해서 열린 구간 0, a에 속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대. 모든 실수 x. 그럼 x는 0하고 a 사이에 있는 거죠. 여기에 있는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다 성립한대요. 그래서 우리가 하나를 건질 수가 있는데 실제로 0을 넣어보면 다 0이잖아요. 근데 0을 넣을 수는 없죠. X는 0하고 a 사이에 있으니까. 그래서 극한값, 우극한 둘 다 0으로 가죠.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, x가 0으로 갈 때 극한값이 0이에요. 근데 fx는 무슨 함수예요? 3차 다항함수니까 미분 가능 함수이면서 연속 함수죠? 그럼 우극한값이 곧 함수값. 그래서 f0은 0이에요. 두 개나 나왔어요. 3차 함수 찾아야 되는데 두 개나 나왔어. Fx는 그래서 x, x-1, x-k. 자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인수 0으로 x로 나누면 x는 양수니까 나눠도 되죠. 우리가 가운데를 이렇게 볼 수 있죠. F0은 0이니까 지금 4분의 1 x 더하기 3이에요. 그래서 또 샌드위치 정리, x가 0 오른쪽으로 갈 때 4분의 1이나, 잠시만, 샌드위치 정리 아니에요. 그래서 x가 0 오른쪽으로 올 때 x-0분의 fx-f0, 우미분계수지만 fx는 무슨 함수? 미분 가능한 다항함수. 그래서 우미분계수가 곧 뭐가 된다? f'0이 되죠. 그래서 극한의 대소관계 이렇게 성립하면 극한값도 이렇게 부등식이 성립하는 거죠. 그래서 f'0의 범위가 나왔어요. 4분의 3. 자, f'0은 f'x가 x-1, x-k, x, x-k, x, x-1. 그래서 f'0은 여기 k가 되죠. K의 범위가 나왔어요.
그 다음에 단서 조건 뭐라 되어 있습니까? 박스 밑에 f' 2분의 3이 자연수라 되어 있죠. F' 2분의 3은 2분의 1, 2분의 3 마이너스 k, 2분의 3, 2분의 3 마이너스 k, 2분의 3, 2분의 1, 3 마이너스 2k, 그죠? 자, k가 기울기가 마이너스인 직선이라 생각하시면 4분의 3에서 4분의 1까지, 4분의 3일 때 마이너스 2분의 3, 마이너스 4분의 6, 4분의 9. 그 다음에 4분의 1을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4분의 2, 4분의 13. 4분의 13하고 4분의 9 사이에 있는 자연수는 뭔가요? 그럼 뭐야? 2가 있죠. 3 있죠. 자, 됐어요. 4, 3, 12. 그래서 자연수 3이 됩니다. 그래서 2k는 4분의 3, k는 8분의 3이 됩니다. 그래서 fx는 x, x-1, x-8분의 3. 그래서 4 곱하기 f2, 8, 3, 1, 8분의 13. 그래서 14. P.